예, 오늘은 야고보서 일 장 오 절부터 팔 절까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오늘 내용은 두 마음이 아닌 한 마음을 품을 것에 대한 교훈입니다. 먼저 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지혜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 이 지혜라는 것은 구약 성경에서 아주 중요한 주제였고 이 특별히 잠언에서 가장 중요한 주제로 다루는 단어입니다. 잠언에서 지혜는 이 의인화 되었으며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인도하는 능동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 신구약 중간기 시절에도 어, 지혜는 중요한 주제였는데 어, 집회서와 솔로몬의 지혜서와 같은 신, 신구약 중간기 문헌에서 예, 지혜를 아주 중요한 주제로 다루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야고보서는, 야고보는 이 구약과 신구약 이 중간기 시절의 지혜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이 지혜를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이 지혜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본문에서 말하는 지혜는 단순히 삶의 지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잠언 일 장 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잠언에서 말하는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근본으로 합니다. 야고보는 그 지혜가 부족하다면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의 말씀을 변형한 것으로 야고보는 이 예수님의 말씀에 영향을 받아 이런 말씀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예수님께서는 구하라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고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라고 말, 말씀하고 난 이후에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으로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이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의 핵심은 성령님이고 하나님 나라인데, 이 아무 것이나 뭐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주시겠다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을 구하고 하나님 나라를 구하면 풍성히 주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주실 것이다. 그런 약속을 하셨어요. 마찬가지로 지금 야고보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에 대해서 하나님께 구하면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 반드시 구하는 자에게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오늘날은 지식은 넘쳐나도 지혜가 없는 시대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대신에 이 과학이나 이성이나 경험이나 이 물질에 기대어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지식은 있어도 지혜가 없어 이 세상의 조리에 휩쓸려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혜가 부족하면 하나님께 구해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이 경외하는 것이 부족하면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이 시대 가운데 지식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지혜로 살아가는 자들로 우리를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육 절부터 팔 절까지는 오늘 본문의 핵심인 이 두 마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기도할 때 두 마음을 품는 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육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 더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닷물결 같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반대말은 의심입니다. 여기서 의심한다는 단어의 뜻은 스스로 논쟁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스스로 논쟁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자기 안에 여러 가지 복잡한 생각들로 가득해서 이랬다 저랬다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이 일어나면 이것이 맞는 것 같다가 또 다른 상황이 펼쳐지면 저것이 맞는 것 같고, 아침에는 이렇게 살아야지 했다가 또 오전에는 아니야, 어, 저것이 옳은 삶이야 라고 뭐 이랬다 저랬다 하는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것이 바로 이 의심이라는 단어예요. 다시 말해서 이 일관되고 분명한 확신이 없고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마음이 바뀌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믿음이란 것은 일관된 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핵심이 바로 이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고 우리에게 일어나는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요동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상황과 환경에 민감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민감한 것을 믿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내용의 핵심은 기도할 때 우리가 가져야 될 이 마음에 대한 것이거든요. 기도할 때 환경과 상황에 민감해서 이렇게 생각했다 저렇게 생각했다 하지 말고 하나님과 진리의, 구, 구, 어, 진리의 말씀에 굳건히 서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 방식으로 온전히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이후의 내용은 의심하는 자에 대한 내용입니다. 육 절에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닷물결 같다고 말씀했습니다. 여기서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닷물결이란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면 방향성이 없이 바람의 방향에 따라서 이리저리 물결을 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나 진리는 일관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굳이 예를 들자면 곧은 길을 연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의심하는 자는 일관되지가 않아요. 삶이 불안하고 이리저리 흔들립니다. 아침에 감사 노래를 불렀다가 점심에는 불안해지고 저녁에는 우울감에 사로잡혔다가 밤이 되면 두려워하게 됩니다. 종잡을 수가 없어요. 본인도 왜 자신이 이렇게 여러 가지 감정에 사로잡혀 사는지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성경이 가르쳐줘요. 그 이유가 바로 의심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루만 그렇게 살아가는 게 아닙니다. 한 달이 그렇게 살아가고 일 년이 그렇게 살아가고 인생이 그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닷물결처럼 이리저리 흔들리면서 불안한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야고보는 이런 사람들에게 대해서 칠 절에 이런 냉정한 평가를 내립니다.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시중에 기도에 대한 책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특별히 뭐 기도 응답을 받는 비법을 가르쳐주는 책들이 참 많이 나와 있어요. 어떤 책은 뭐 새벽 기도를 강조하기도 하고, 어떤 책은 방언으로 기도할 것을 강조하기도 하고, 또 어떤 책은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기도 응답에 대한 비법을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말합니다. 뭐 새벽에 기도하든지 방언으로 기도하든지 특별한 경험을 바탕으로 기도하든지 그 어떤 방법으로 기도하든 의심하면서 기도하는 것에는 기도 응답이 없다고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기도는 방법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태도가 중요한 것이라고 성경이 지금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가 응답받는 기도의 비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기도 응답의 핵심은 바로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제가 여기서 말하는 믿음은 성경에 기초한 믿음, 건강한 믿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건강하지 않는 믿음은 의심하, 의심은 하지 않고 믿음으로 기도할 수는 있어도 내용이 죄다 엉터리일 수 있습니다. 성경에 기초한 믿음으로 기도할 때 우리는 가장 확실한 기도 응답을 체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팔 절에서는 이런 의심하는 믿음을 두 마음을 품은 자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팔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도라, 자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에서 이 가장 중요한 주제 중 하나가 바로 이 두 마음입니다. 이 두 마음을 품은 자는 정함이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문제가 되었던 것이 바로 이 두 마음이었습니다. 그들은 늘 하나님과 바알 사이에서 머뭇머뭇했습니다. 그 두 마음이 결국 이스라엘을 패망의 길로 이끌었습니다. 신약의 사람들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구주로 받아들이지 않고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렇게 이 두 마음은 믿는 자들이 가장 경계해야 할 마음입니다. 두 마음을 품으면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살 수가 없어요. 두 마음을 품으면 세상 바람에 이리저리 밀려 요동합니다. 예배할 때도 집중하지 못하고 기도할 때도 늘 불안하고 성경을 따라 살, 살라고 하면 마치 망할 것 같고 오히려 그때그때 들려오는 세상 정보들을 따라 살아가면 그나마 삶이 나아질 것 같은 그런 생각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정함이 없어요. 일관성이 없고 한결같지가 않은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오 절부터 이 팔 절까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지혜를 간구해야 됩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지혜를 간구해야 돼요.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이 기도를 반드시, 반드시 들어주실 것입니다. 우리 정말 기도함으로 이 마지막 시대에 지식은 넘쳐나는데 지혜가 부족한 시대거든요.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지식을 따라 살아가려고 하고 지혜를 따라 살려, 살아가려고 하지 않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식이 아니라 지혜를 따라 살아가는, 그래서 여호와 경외를, 경외하기를 몸소 실천하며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우리가 특별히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두려워해야 될 것이 바로 이 두 마음입니다. 이 헬라어로 이 디ψυχ오스라고 하는 말인데 야고보서에서 가장 큰 주제입니다. 두 마음을 품고 있으면 기도해도 응답이 없을 뿐만이 아니라 삶 자체가 너무나 불안한 인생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두 마음은 신앙생활에서 가장 위험한 거예요. 우리가 진정 믿음으로 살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을 향한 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한 마음을 품어야 됩니다. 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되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고, 한 마음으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두 마음이 아니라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겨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